여기서 선택사항이 하나 있거든요. 여기 아래쪽에 꼼수로 잡을 수 있는 보스가 하나 있어요. 여기. 꼼수로 잡으면 시간 얼마 안 걸려. 그냥 갔다가 뛰어오면 되거든요. 그놈을 지금 잡을까요? 아니면 그냥 바로 갈까요? 그냥 잡는 것도 있는데 그놈은 그냥 꼼수로 잡는 게 좋아요. 꼼수 할까요? 채팅창. 네, 꼼수. 알았어요. 갑시다. 꼼수. <laughs> 꼼수. 그럼 저 보스까지만 잡고 쉴게요. 금방 잡거든요. 그건 내가 잡는 것도 아니에요. 저건 진짜 솔직히. 데몬 유저. 됐어. 불만 켜고 가. 쭈루룩 쭈루룩. 좋아. 이거 근데 실수를 한번 하게 되면 조집니다. <laughs> 실수하는 순간 조지는 거예요. 실수하지 않게 잘 조심해서 들어가. 여기가 바로 보스방이에요. 됐다. 여기가 보스방이긴 한데 특정 조건이 필요하거든요. 보스가 나오게 하려면. 저기 끝에 아이템이 있어요. 그 아이템을 집어야 보스가 나와요. 그리고 여기 새길. 저놈이거든요. 저놈. 나와 있긴 나와 있네요. 아이템을 집으면 보스가 피통 생기면서 이제 나를 공격해요. 지금 내가 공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잘 모르겠네요. 테스트는 안 해볼게요. 조지니까. 혹시 모르니까 피 채우고. 됐다. 이거 짚고 바로 튀는 겁니다. 됐어. 튀어. 한번 굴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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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. 좋았어. 구르지 않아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튑시다. 이제 뒤돌아보지 말고 거꾸로 보면 되지. 그냥 가. 이제 쭉 달릴게요. 저기 나 온 곳 입구까지 달려. 저기 따라오죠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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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마. 저기 저벅저벅 따라와요. 지금 저렇게 따라오다가 됐어. 이제 뒤 쳐다봐. 저렇게 오다가요.
됐어. 끝까지 왔지? 여기 점프를 한번 할 거예요, 여기. 됐어. 여기 손을 콕, 콕, <laughs> 콕. 됐어. 스태미나 차. 콕. 한 방 더. 5방을 때려야 돼. 한 방 더. 됐다. 편안. 잡았어. 저기 지금 보시면 저기 절벽이잖아요. 용암이. 그래서 저놈이 점프를 한 거예요. 한 손으로 지금 붙잡고 있던 거야, 지금 지 몸을. 그거 내가 손가락 패서 떨어뜨린 거예요. 편안. 네, 끝이에요. 다 잡았어. 2만 소울 공짜. 좋아. <laughs> 이제 돌아가서 저기 아까 저기 종친 곳 있죠? 거기까지 다시 돌아갈게요. 돌아가서 잠깐 쉽시다. 엉덩이 아파 죽겠어. 여기 진행은 나중에 할 거예요. 지금 진행을 못하는 곳이에요, 여긴. 굳이 하려면 해도 되는데 지금 할 필요가 없어요. 거의 후반부 막바지에 저기 가는 곳입니다. 여기서 소울 또 쓰고 가야 돼요. 돌아갈 길이 굉장히 멀거든요. 됐다. 체력 올리고 근력. 야, 이제 하나밖에 못 찍네. 이렇게 갈게요. 됐다. 그럼 여기서 영상 잠깐 한번 끊고요. 잠깐 쉬었다 할게요. 한 5분에서 10분 정도만 쉬겠습니다.